안녕하십니까. 빛과 소리가 있는 빛소리 한울타리농원TV입니다. 오늘은 9월 2일 화요일입니다. 그동안 이제 수확해 놓았던 참깨, 지금 보시는 이 하우스 안에 이렇게 건조를 하고 있고요. 오늘은 이제 그 건조된 참깨를 1차 탈곡을 할 요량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이렇게 펼쳐서 말렸던 걸 한 단 한 단 묶고, 그 다음에 이제 털어서 1차 수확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상황 봐가지고 2차 수확을 뭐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1차 수확으로 끝낼 수도 있습니다. 보통은 기레나 아니면은 두둑에다 세워놓고 2차 수확까지 하는데, 이 하우스에서는 뭐 건조가 다 되기 때문에 1차 수확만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참깨 수확 중입니다.